오늘은 동생네 처음 놀러 왔습니다. 푸라닭도 있어. <laughs> 네가 요리를 해? 시즈닝도 했네. 우와, 그럴싸한데 진짜? 집이 너무 예뻐요. <laughs> 티피도 잘한다. 애들 이거.
귀여워.
삼촌 한번 보여줘라.
스테이크. 와우.
<laughs> 나 이거 처음 먹어보는 거야. 이거.
이거는 살짝 살짝 spicy야?
내가
아, 그래? 난 고기 안 먹어.
누님은 많이 먹었대. 친구 만나가지고 떡볶이를 엄청 먹었대.
짠, 고생했어요.
아이고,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초대 감사합니다. 푸라닭. 이거는 뭐야, 근데?
Maybe you, if you
아, 고추마요. 이거 원래 찍어 먹는 거야?
응, 네.
이 같은 소스야 아니면 다른 소스야?
같은 소스예요.
같은, 그러게, 같은.
아. 맛있다.
맛있어요?
근데 이거 진짜 매콤하다. 맛있다.
야, 이걸로 한 잔에.
그럼 2시간밖에 못 주무신 거네요?
차 안에서 아까 졸렸다 그러더라고.
We
맛있다.
맛있어요?
고마워.
네, 어머니.
딸내미.
내가 우리 존경하는 어머니라고 했지.
아, 그렇게 말했어?
응. 진심이야.
그래? 어떡하냐.
얘기하지 마.
하겠.
<laughs> 우리 예슬
그만하시고 원래는 2PM 시킬라 했었잖아.
너무 맛있어요.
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왜 찍는지는 모르지만 찍어달라 그래서 일단은 찍습니다.
딸이 신경도 안 쓰고 왜 한테 직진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찍은 거야.
좀 안 좋아?
아빠 해명해.
할머니랑 그닥 그렇게 좋진 않아.
아빠가 해명해봐.
뭐를?
왜 딸을 밀치고 막 손녀딸한테 직진한 거야?
나는 모르는데.
<laughs> 모르면 다야?
기억이 안 납니다 그래야지.
야, 스킵을 하면 어떡해?
어머머.
아,
야!
어머, 어머.
아니 지금 영상 찍고 있길래 빨리 찍어야 되잖아. 원래는 스킵 안 하지.
<laughs>
<laughs> 야, 해명해.
나 믿잖아.
<laughs>
<laughs>
해명해.
해명해.
해명해. 누나 거 보는데 광고를 스킵해?
아니 원래는 스킵 안 하는데 지금 찍어야 되잖아.
아니야. 그러기엔 너무 자연스러웠어, 지금 너의 행동이.
아, 뭐 동생들이 좀 심하네.
<laughs> 나는 왜?
<laughs>
<laughs> 나는 왜? 아.
처음 먹는 마라샹궈. 이렇게 생긴 거는 모르겠어.
그닥,
이렇게 그냥 먹으면 돼?
그냥 그렇게 드시면 돼요.
그냥 이거 이렇게 같이 먹고 뭐 이런 건 아닌 거지?
<laughs>
네, 보통 밥이랑 같이 먹기는 하는데요.
아, 이거를?
밥, 네.
강하지 않은데? 하나도?
그러니까 먹을만한데 무슨 막 맛있다 뭐 이런.
Why is nothing happening?
쌀로별.
그래, 그건 하는 거. 이게 3,000원이다 얘.
비싼 거야?
그 2,980원인데. 이거 니네 아버님 이런 거지.
이거 하나 사? 이것만 먹을 거지? 우리 맥주 사야 돼?
당연하죠.
이거 싸다, 엄마. 어떻게 가는 거야? Look at the view.
아, view 끝내준다.
View?
우와.
와.
맞아. 진짜 저기까지 다 봐. 엄마, 근데 엄마 찍으려고 그랬는데 여기. <laughs> 화장실도 좋다. 비데. 밥 먹으러 갑니다. 여기 뒤에가 잘 안 보이네. 뒤에 배경이 너무 좋아.
자리 안쪽에도 있으시고 잠깐만 앉아 계세요. 10분.
Are you going to Everland?
우와, 이게 뭐야? Oh, we're doing this.
뭐지?
우와, 이게 뭐야?
309.
No way. 오.
우와, 이거 봐봐. 드레스도 있어.
야, 이거 봐라. 여기 또 있어. 이불도 있고 이거 봐.
우와.
I love it.
우와. 어디도 있어? 어떡해. 이거 봐봐, 여기, 여기.
마음에 안 들어. 어떡하냐 우리.
여기 좋지 않아?
어머, 이것도 있어.
Mom, I saw a pink bathroom.
한번 보자, 우리 여기도.
I love it.
어머, 끝내준다.
그러니까.
우와.
왜 그래, 표정이? 왜?
여기 다 구름이야.
미끄럼틀.
Yes, I love it.
<laughs> 아빠. <laughs> 여기 너무 좋다, 진짜. 진짜 너무 좋아.
잘 먹는데? <laughs> 많이 먹는다 얘 이제.
먹어.
연어회까지.
응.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을 것 같은데 주먹밥?
먹어봐. 따뜻한 물. 거기서 놀아도 되겠다 싶어.
그냥 일로 와봐.
응. 이거 하나 먹어야 돼. 이거 먹어.
하나만 먹어. 하나만 먹어. 일로 와서.
절대 안 먹어.
오이보다 이게 맛있는데?
오이보다?
고기보다.
고기보다? <laughs> 와, 엄청 클 줄 알았지.
아유, 그러지 말고.
축하해.
축하.
인급동 축하해.
임급동 구이.
<laughs>
<laughs> 어제 너무 먹어서 배가 하나도 안 고파요. 어제 너무 많이 먹었어. 머핀? 머핀. 여기 와플 있어요. I don't think they have muffin. You want cereal?
Yes.
그러니까 such nice views, right? View 맛집이네. 대박.
너 커피 나랑 같이 마시자.
<laughs> 이게 뭐야?
아이고 뜨거워.
I think I found real diamonds.
어디? 무슨 다이아몬드 어딨어? 어딨어? 어디 이거야? 아, 만지지 마.
Don't touch it right now.
아우 뜨거워.
아유 뜨거워.
<laughs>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응.
카피바라 맨날 카피바라야. 나도 이거 비녀도 하나 꼽을까? 안녕하세요. 핫도그 2개 주세요. 찍어가지고 여기 핫도그.
저 얼마나 승급심사.
아, 보셨구나 다. 진짜요? She watched the video that you did taekwondo and got black belt. <laughs> <laughs> 반갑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즐겁게 보내시고 조심히 가세요.
네. 그러니까 너무 더운데 고생하세요. 너무 고생이세요.
근데 화면보다 훨씬 날씬하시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 상태가 이런데 <laughs> 저도 너무 아름다우신데요, 사장님.
On Instagram, you should tell.
양평 해장국. 네. 어, 국도 맛있어 보인다.
그래?
감사합니다. 네. 이걸 먹어보란 말이지.
어때?
맛있어. 국물 맛있어.
그치? 그것도 한번 먹어봐. 어떤가? 그 식감이 별로야?
이 맛이야?
어, 이 맛. 그럼 먹어볼래? 따뜻할 때?
뜨겁지 많이. 뜨거워. 우와, 맛있게 생겼다, 엄마.
어, 그리고 커 보니까.
응.
잘 쪄졌다.
오늘은 어금니를 빼러 갑니다. 너무 무서워요. 처음 빼는 거라 너무 무서워. 주사 맞는 게 전 너무 무서워요. 이럴 때마다 항상 엄마들 생각하는 거야. 애들 낳았으니까 할 수 있다. 무슨 아프지? 근데 이 주사 아프죠? 따끔이에요? 아. 그래서 선생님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하나도 안 아프고 완전 순식간에 뺐어요. 여기 진짜 이빨 다음에 또 뽑는다며요.
괜찮아? 많이 안 보네.
여기
근데 이제
이제 부어?
자극적이 아니 붙진 않아. 자극적인 거 먹지 말아야지.
다행히 내게 이빨이 벌어져 있는 게 아니라 몰아져 있대.
The they.
아, 이거 먼저 봐. Lowercase size. 오, long, long eyes, I. You like. 가자, 가자. 오늘 육 감독님은 이모랑 삼촌이 영화 보러 가고, 영화가 좀 무서운 거라서. 그 뭐야, 배꼽티가.
Thank you.
이모 운전했어?
삼촌 갔다 올게.
가자.
야타. 여기 신태양 약국. 진짜 오래됐어. 있다고 했었어. <laughs> 고양이. 근데 입맛 따신다? 뭐 줄 줄 알고 그러나 봐.
아, 이 추루 좀 먹어보는가 보다.
그치. 누가 입맛 따신다. 딱 우리가 멈추니까. 이 길을 진짜 많이 다녔어, 그치? 저희가 여기 학원 가는 길이어가지고 여기를 진짜 많이 다녔었지.
진짜.
주스 떡볶이 열었는데.
먹고 싶어?
<laughs> 나 또.
어. <laughs> 내려.
여기 종점. 저기 김밥 천국 진짜 많이 다녔었잖아.
나는 안 다녔어.
너 안 다녔어?
어.
왜? 김밥 천국. 이게 진짜 와룡문구인가? 이게 진짜 오래됐잖아.
어, 저기도 원래
저기에 원래 문방구 진짜 큰 거 지하까지 있는 거.
어, 맞아.
거기 지하에서 맨날 그 잡지 보고.
<laughs> 맞아.
<laughs> 그리고 여기 조금 올라가면 진짜 맛있는 떡볶이집이 있었거든요.
아, 왼쪽에.
왼쪽에. 이름이 기억이 안 나?
맞아. 즉석떡볶이 너무 옛날이야.
여기도 BHC 옛날부터 있던 자리 아니야? BYC, BHC.
어.
<laughs>
여기서 어렸을 때 아빠 막 팬티나 이런 거 샀던 것 같아.
그래, 어버이날.
어버이날.
여기 학교. 얼마 전에 양평 해장국 갔다 왔는데 여기서 먹을 거 그랬네.
거기 양평 가서?
<laughs> 양평 해장국. 그거 프렌드천 있네?
프렌드촌 아니야? 즉석떡볶이였는데? 어?
이렇게 올라가면 우리 중학교.
언덕이 너무 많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분 드시게요?
아니요, 포장해 갈 거예요.
포장이요.
포장이요?
네.
네, 뭐 해드릴까?
저 사장님이세요?
아,
<laughs> 맞아요.
저번에 그 손님이
언니도 하나 하고 가, 사인.
사인을 한 번도 태어나서, 이 세상에 태어나서 한 번도 은행 빼고는 해본 적이 없어, 내가. <laughs>
하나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물어본 사람이 없어. <laughs>
아, 뭘 찍어 찍기는.
아니, 저희.
우리.
아, 그러세요, 그냥.
사장님 나오시면 <laughs> 찍어드려요?
나오시면 이쪽 여기 뒤에로 오세요, 여기로. <laughs>
아, 이분은 친구분이신가 봐요?
동생이야.
선생님.
동생이요?
네.
친동생?
네. 안 닮았어요?
친동생. 다 닮았다던데.
예?
안 닮았어요?
아니, 닮았다고 얘기하면은 닮은 것 같은데, 얘기를 안 하면은 모르겠어.
그래요?
그분이 저 유치원 선생님이야.
아.
그분이 와갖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냥.
유치원 선생님도.
자기 거기.
아이고, 유치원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그, 고맙습니다. 예.
사장님 번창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지금도 바쁘시지만. <laughs> <laughs> 이거보다는. 안녕하세요. 이거 먹고 싶다 그랬거든. 근데 그때 피망 있어서 안 먹었어. 그래, 저기서 조금 샀으니까. 아, 이거 노래를 불렀어, 이거. 이거 사야 돼. 옛날 스타일 바게트.
와서 아침에 나가신다고? 저희 차.
아니, 이 작은 게 3,900원이라서 너무 놀라서.
뭐가? 블루베리가?
어. 자, 맨날 과자. 뭘 사야 되지?
이렇게나 이거만 하더라. 그러다가 이게 동그란 거 있지.
응. 이거 섞어?
난 그냥 먹어.
영상 나와가지고 누가 막 알아보는 거 아니야?
뭐?
<laughs> 똑같대잖아. 아빠랑. 젠장? <laughs> 아니 근데 김서방이 잘생겼는데 얼굴을 가려달래네?
아니, 보여줘.
영상에서? 뭘? <laughs>
어차피 뭐 보여줘. 아니야.
아, 여기 있어.
또 한상이야, 또 한상.
언제쯤 허락해 주실라나?
비싸?
야, 잘생긴 얼굴을 깨줘 보여줄 순 없지.
<laughs> 그럼 우리는
평범하잖아. 이거 꽃게 먹어야지.
괜찮겠지?
아, 주영아. 혜진이래다 너 보고 자꾸.
나는 심지어 쟤네 아들 딸도 헷갈리는데.
야, 니네 막걸리 사왔냐?
둘인데
응, 사왔어.
사왔어. 냉장고에 넣어놨어.
뭘 시키는데 또?
치킨.
<laughs>
핫후라이드?
누가 먹는데 치킨을?
나.
뿌링클 소스 이런 거 필요해?
<laughs> 어.
이 마요네즈 소스만 시키라고?
그게 먹고 싶은 거야. 안녕.
헤이. 근데 이거 뿌링뿌링 소스는 마요네즈 소스인 거다?
그래, 몇 번이야. 우리 예슬이만 없네. 앉기 전에 이미 소주. <laughs>
오늘도 또 달리네요. 네,
짠.
얘는 이빨 때문에 못 먹어.
반갑습니다.
우와, 드디어 먹는구나.
우와.
치킨이 있어가지고.
이거 뿌링클.
아, 이게 그 핫이구나.
아니, 뿌링클.
이게 뿌링클.
이게 뿌링클이야?
어.
나 몰라, 생긴 것도.
아, 진짜?
이게 뭐야?
이게 핫후라이드야.
이게 하우드라이드야?
비주얼이 똑같은데 매콤해.
다들 얘 보고 있어. 어떤가?
<laughs> 궁금해, 반응이.
어때?
어때?
맛있어?
맛있대.
괜찮아?
어, thumbs up 했어. 장난 아니네. 언니 표정 봐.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왜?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뭐야, 과자? 과자 맛이지 이게.
어, 아이고.
오.
괜찮아?
왜 사람들이 넘어지면 괜찮아요 그래? 아니 넘어졌으면 괜찮냐? 안 괜찮지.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지. 괜찮나 안 괜찮나.
아니.
차라리
아빠 말은 차라리 안 괜찮아 <laughs> 이렇게 물어보란 얘기야.
어.
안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 아니 넘어졌는데 괜찮아?
이해가 가냐?
말이 안 되는데.
아, 애초에 처음부터 안 괜찮아요 이러고.
미쳤나 이게?
나 듣고 있었어? 나 듣고 있었어.
뭐라 그랬어? 근데 내 욕인가?
니는 왜 그래 맨날? <laughs> 지 얘기 아닌데도 맨날 지 욕이래 쟤는.
요거 눈독 들이지 마. 내가 뭐.
네네.
아 아빠 왜?
김서방한테도
아야 나 치킨 먹.
아 농담이야. 농담도 못하냐?
저번에 뭐라 그랬는지 알아?
우리는
회를 샀어, 광어회를. 근데 아빠 뭐라 했는지 알아 나한테?
나도 이제 뼈 있는 것만
배바지 맛없다고 먹지 말래 이거.
주라기 월드를 얘기하는데 주라기가 주라기가 아니잖아.
<laughs> 주라기.
주라식인가?
주라식.
쥐라기 말. 이렇게 얘기해. 이렇게 얘기해.
한국에서는 주라기 월드야. 주라기 월드. 주라기.
그래서 쥐라기.
아.
야 그날 족발도 슬라이드를 쓸었는데
슬라이드. 와 똑같아.
여기 봐봐. 매일 오늘만 같아라야. 곱창, 난 곱창.